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한 길이 갑자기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바뀌게 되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인생은 정말 우리가 여행하는 길처럼 예측 불가능한데요. 그 길은 우리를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이끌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시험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열왕기하, 열왕기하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나오는 예후의 이야기는 참으로 생각할 거리를 제공해 줍니다. 우리는 예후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에 의해 특별한 목적을 위해 기름 부음을 받은 장면을 봅니다. 그리고 예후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중요한 순간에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선 깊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예후처럼 우리도 갑작스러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에 순종해야 하는 도전을 마주하곤 한다는 거죠. 가끔은 우리의 계획이나 예상과 다르게 또 우리의 삶이 흘러가기도 하고 우리의 안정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전환점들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상치 못한 변화는 우리를 하나님께 더 의존하게 하고 믿음을 강화시키고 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더 큰 계획에 맞춰 재정비하게 해줍니다. 열왕기하의 예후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인생에 예상치 못한 전환점들이 순종의 깊은 의미를 가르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실제로 어떤 것들인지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믿음의 여정에 중요한 교훈을 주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정말 드라마틱한 사건이죠. 여기서 우리는 선지자 엘리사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은 예후가 이스라엘의 요람 왕을 상대로 감행하는 쿠데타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예후가 병거를 타고 요람 왕과 유다의 아하시야 왕을 향해 격렬하게 달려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단순한 물리적 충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실현되는 역사적인 순간을 우리는 보게 되죠. 예후의 행동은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기 위한 그의 굳은 의지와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긴장감 넘치는 대면의 순간 부상을 입고 도망치던 요람 왕은 결국 예후의 손에 의해 쓰러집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신속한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예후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 예언한 대로 아합 왕조의 멸망을 가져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점은 예후의 행동이 단순한 개인적 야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아합의 대를 끝내겠다고 선언하셨고, 예후는 비록 불완전하지만 이를 성취하기 위해 선택받았습니다. 예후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것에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이는 때때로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거죠. 이러한 순종은 여러분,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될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 단순히 인생의 짐을 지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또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길로 인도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깊이 순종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이해하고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때로 우리의 계획이나 편안함을 희생하고 또 용기와 믿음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예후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순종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예후의 순종에는 대가가 따랐습니다. 그는 왕들과 맞서고 목숨을 걸고 현상 유지를 뒤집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선택할 때 반대와 오해, 심지어 핍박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희생적인 사랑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 즉 우리가 부름받은 길입니다. 이야기의 혼돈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발견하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는 종종 신비스럽지만 완벽하고 공의롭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과 일치하는 더 큰 이야기의 일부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확신은 삶의 복잡성을 헤쳐나갈 때 우리에게 힘과 희망을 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이러한 순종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편안함이나 이에 도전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따르겠다는 믿음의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에는 기도하는 분별력과 믿음으로 기꺼이 행동하려는 의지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허락한 공동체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후의 이야기를 통해 순종의 중요성을 묵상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새로운 순종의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는 도전이 주어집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 단순한 부담이 아니라 우리 삶에 예기치 않는 고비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기쁜 마음으로 복종하는 일일 겁니다. 예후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일어나는 변화의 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그 변화를 통해 우리는 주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순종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의 등불로 만들고 또 주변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순종하는 마음을 갖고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순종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 변화를 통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삶을 통해 흘러나와 세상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는 도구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순종이 바로 이 세상에 큰 빛을 발하게 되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순종으로 십자가를 지킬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완전한 계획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반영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힘들지라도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